아이고, 개밥 줘볼까요 오늘? 닭국물에 아, 계란에 햇반에 약까지. 계란 껍질 좀 좋아하세요. 힘드냐? 안 나오냐? 네. 너무 많이 나왔네. 그리고 그래서 사료 좀 한 국자씩 주고, 사료 한 국자씩. 한약 넣어주면, 아, 고기, 고기 넣어줘. 아, 뜨거워. 또 식혀서 줘야지. 식혀, 식혀서. 꼭 식혀서 줘야 됩니다. 식혀서. 뜨거운 거 주면 이빨 나감. 어, 뜨거워. 어. 고기가 푹 삶아서 이게 부셔질 정도로 뼈가, 안 그러면 목에 걸리니까 이렇게 부셔. 오, 뜨거워. 아, 냄새는 죽인다. 내가 먹고 싶다. 내가 먹고 싶다. 이제 다 식었으면 개를 밥을 줘야죠. 개밥. 오늘은 국물이 너무 많네. 에이씨, 물 조절 실패. <laughs> 설사 좀 하겠다. 그래도 영양이니까 많이 먹어라. 밥 먹자. 너도 밥 먹자. 먹어, 밥. 개밥 주고 설거지하기. 또 내일 거를 미리 끓여놓으려고 일단 설거지를 해야 됩니다. 깨끗이. 개도 깨끗한 걸 좋아하니까. 내 손은 깨질 것 같아. 아, 시원하다. 그리고 콩도 또 개들이 알까요? 내 마음을. 어, 정신이 번쩍. 아, 이 맥스까지 줄 받아서 이렇게 다시 끓이면 뚜껑 닫고. 개밥 냉장고. 짜자잔. 이게 사바퀴라는 겁니다. 사바퀴. 닭고기를 살을 발라서 뼈만 있는 거 내려놓고 손도끼 손도끼로 아, 아야. 조심 조심 조심해야 됩니다. 이거 반을 이렇게 쪼개고 돌려서 사 등분. 냄비가 작아서 사 등분 이렇게 해서 아, 좋아. 주면 되는 거 아닙니다. 좀 빼고 간다요. 쪼개요. 쪼개요. 여름에는 그냥 이거 생으로 그냥 한, 하나씩 주면 되는데 겨울에는 이렇게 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 내일 먹을 거를 미리 해놓으면 시간 절약할 수 있죠. 걔들 밥 먹는 동안.